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 마케팅 클리닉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의견, 믿음, 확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나를 약화시키는 믿음과 내게 힘을 주는 믿음, 이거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를 약화시키는 믿음, 이것은 어, 제가 요즘에 이제 보험 설계로, 보험 설계사로서 일을 하면서 이제 구월 달에 입사를 해서 이제 두 달 되었는데요. 어, 사실 뭐 아예 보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사람이 처음 들어가서 일을 하려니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변동성에 많이 좀 적응하기가 좀 힘든 것도 사실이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경험을 하면서 느끼는 건, 어, 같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보험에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고, 또 같은 동기여도 보험에 대해서 워낙에 관심이 있었고, 또 일머리도 워낙에 또 빠른 사람이었고, 이렇게 했을 때 저만이 느끼는 그런 이제 회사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상대방은 그런 게 아닐지 모르겠지만 저 혼자 스스로 예를 들자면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와 공부를 못하는 아이를 이렇게 선생님께서 대하는 그런 뭐 말투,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참 이게 마흔일곱이 돼서 이런 것들을 겪는 게 사실은 정말 정말 겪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저 혼자 그런 거를 <laughs> 느끼고 있는 거죠. 상대방은 그렇지 않았겠지만, 왜냐하면 그런 걸 느낀 것 자체가 제가 이제 부족하다고 느꼈으니까, 그리고 부족하다 느끼니까 당연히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겠죠. 어, 그렇지만 저는 구월 달에 처음 입사했을 때보다는 한층 더 또 성장이 되어 있었고, 앞으로는 더, 더 이제 성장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아이들의, 음, 엄마가 이제 불안인데요. 아이들이 제가 이제 십육 년 동안 전업주부로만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일을 나가니까 아이들로서는 이제 제 직업이 궁금한 거예요. 하는 일이 뭐고 대체 돈을 얼마나 벌고. 하지만 저 이 보험 설계사라는 일은 기본급이 없어요. 기본급이 없다 보니까 내가 한 만큼 매출을 올린 만큼 이제 돈을 버는 건데, 아이들은 음, 그렇다 보니 아이들이 생각하는 직업이라 하면 그냥 다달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런 안정적인 월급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영업을 하는 이 직업에 대해서 잘 이렇게 마음이 조금 불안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안정적으로 꼬박꼬박 이렇게 시간만 채우면 들어오는 그런 직업을 하지, 하면 되지 않겠냐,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아이들이 지금 조금 엄마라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애들이 믿음이 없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 자신은 거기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어떻게 해서든 내가 결과로 보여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게 힘을 주는 믿음. 아, 사실 이거는 정말 아, 제가 또 이 피씨엠이라는 교육을 듣고 있고 마케팅 교육과 이제 독서, 엠에프케어 그리고 이렇게 마케팅 클리닉까지 아, 이렇게 교육을 들으면서 그리고 대표님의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의 일 대일 어, 코칭을 들으면서 드는 생각은 아, 이런 대표님들의 푸시와 압박 이런 것들이 없다면 내가 과연 뭔가를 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스트레스에 정보가 있다. 아, 정말 어, 아무것도 안 하면 되게 그 안정감이고 왜 편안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압박들이 있기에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계속 이제 뭔가를 들어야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 지금 이런 환경에 저를 내던졌고 아, 그리고 이 환경 속에서 저는 또 대표님들의 그런 코치 그리고 압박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저는 좀 많이 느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저만의 이제 출발점에서 이제 앞으로 앞으로 꾸준히, 이제 저는 좀 꾸준한 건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아, 다른 사람보다 조금 속도는 느릴지언정 그냥 꾸준히 꾸준히 앞으로 더 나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확신하는 거 세 가지 첫 번째, 음, 건강 지키기입니다. 어, 저는 저 나름대로 어, 좀 많이 걸으려고 하고, 그리고 저를 좀 건강, 왜냐면 건강, 제가 아, 아프고 이러면 누구 뭐 저를 챙겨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나는 건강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 꾸준함. 음, 좀 뭔가를 하면 그래도 좀 꾸준히 하는 그런 꾸준함이 있습니다. 좀 많이 느리고 저희 출발점이 좀 많이 음, 다른 사람보다 많이 느리긴 아, 하지만 저희 출발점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갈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무슨 일 있어도 굶어 죽지 않는다 입니다. 어, 네, 이게 저만이 이제 확신하는 거 세 가지를 오늘 한번 이렇게 적어보고 그리고 오늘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 마케팅 클리닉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의견, 믿음, 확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나를 약화시키는 믿음과 내게 힘을 주는 믿음, 이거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를 약화시키는 믿음. 이것은 어, 제가 요즘에 이제 보험 설계로, 보험 설계사로서 일을 하면서 이제 구월 달에 입사를 해서 이제 두 달 되었는데요. 어, 사실 뭐 아예 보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사람이 처음 들어가서 일을 하려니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변동성에 많이 좀 적응하기가 좀 힘든 것도 사실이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경험을 하면서 느끼는 건, 어, 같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보험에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고, 또 같은 동기여도 보험에 대해서 워낙에 관심이 있었고, 또 일머리도 워낙에 또 빠른 사람이었고, 이렇게 했을 때 저만이 느끼는 그런 이제 회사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상대방은 그런 게 아닐지 모르겠지만 저 혼자 스스로 예를 들자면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와 공부를 못하는 아이를 이렇게 선생님께서 대하는 그런 뭐 말투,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참 이게 마흔일곱이 돼서 이런 것들을 겪는 게 사실은 정말 정말 겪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저 혼자 그런 거를 <laughs> 느끼고 있는 거죠. 상대방은 그렇지 않았겠지만, 왜냐하면 그런 걸 느낀 것 자체가 제가 이제 부족하다고 느꼈으니까, 그리고 부족하다 느끼니까 당연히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겠죠. 어, 그렇지만 저는 구월 달에 처음 입사했을 때보다는 한층 더 또 성장이 되어 있었고 앞으로는 더, 더 이제 성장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아이들의, 음, 엄마가 이제 불안인데요. 아이들이 제가 이제 십육 년 동안 전업주부로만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일을 나가니까 아이들로서는 이제 제 직업이 궁금한 거예요. 하는 일이 뭐고 대체 돈을 얼마나 벌고. 하지만 저 이 보험 설계사라는 일은 기본급이 없어요. 기본급이 없다 보니까 내가 한 만큼 매출을 올린 만큼 이제 돈을 버는 건데, 아이들은 음, 그렇다 보니 아이들이 생각하는 직업이라 하면 그냥 다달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런 안정적인 월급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영업을 하는 이 직업에 대해서 잘 이렇게 마음이 조금 불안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안정적으로 꼬박꼬박 이렇게 시간만 채우면 들어오는 그런 직업을 하지, 하, 하면 되지 않겠냐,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아이들이 지금 조금 엄마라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애들이 믿음이 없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 자신은 거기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어떻게 해서든 내가 결과로 보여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게 힘을 주는 믿음. 아, 사실 이거는 정말 아, 제가 또 이 피씨엠이라는 교육을 듣고 있고 마케팅 교육과 이제 독서, 엠에프케어 그리고 이렇게 마케팅 클리닉까지 아, 이렇게 교육을 들으면서 그리고 대표님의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의 일 대일 어, 코칭을 들으면서 드는 생각은, 아, 이런 대표님들의 푸시와 압박 이런 것들이 없다면 내가 과연 뭔가를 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스트레스에 정보가 있다. 아, 정말, 어, 아무것도 안 하면 되게 그 안정감이고 왜 편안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압박들이 있기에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계속 이제 뭔가를 들어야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 지금 이런 환경에 저를 내던졌고 어, 그리고 이 환경 속에서 저는 또 대표님들의 그런 코치, 그리고 압박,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저는 좀 많이 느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저만의 이제 출발점에서 이제 앞으로 앞으로 꾸준히, 이제 저는 좀 꾸준한 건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아, 다른 사람보다 조금 속도는 느릴지언정 그냥 꾸준히 꾸준히 앞으로 더 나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확신하는 거 세 가지. 첫 번째, 음, 건강 지키기입니다. 어, 저는 저 나름대로 어, 좀 많이 걸으려고 하고, 그리고 저를 좀 건강, 왜냐면 건강, 제가 아, 아프고 이러면 누구 뭐 저를 챙겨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나는 건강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 꾸준함. 음, 좀 뭔가를 하면 그래도 좀 꾸준히 하는 그런 꾸준함이 있습니다. 좀 많이 느리고 저희 출발점이 좀 많이 음, 다른 사람보다 많이 느리긴 아, 하지만 저희 출발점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갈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무슨 일 있어도 굶어 죽지 않는다 입니다. 어, 네, 이게 저만이 이제 확신하는 거 세 가지를 오늘 한번 이렇게 적어보고, 그리고 오늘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 마케팅 클리닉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의견, 믿음, 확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나를 약화시키는 믿음과 내게 힘을 주는 믿음, 이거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를 약화시키는 믿음, 이것은 어, 제가 요즘에 이제 보험 설계로, 보험 설계사로서 일을 하면서 이제 구월 달에 입사를 해서 이제 두 달 되었는데요. 어, 사실 뭐 아예 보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사람이 처음 들어가서 일을 하려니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변동성에 많이 좀 적응하기가 좀 힘든 것도 사실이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경험을 하면서 느끼는 건, 어, 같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더 보험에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고, 또 같은 동기여도 보험에 대해서 워낙에 관심이 있었고, 또 일머리도 워낙에 또 빠른 사람이었고, 이렇게 했을 때 저만이 느끼는 그런 이제 회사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상대방은 그런 게 아닐지 모르겠지만 저 혼자 스스로 예를 들자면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와 공부를 못하는 아이를 이렇게 선생님께서 대하는 그런 뭐 말투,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참 이게 마흔일곱이 돼서 이런 것들을 겪는 게 사실은 정말 정말 겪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저 혼자 그런 거를 <laughs> 느끼고 있는 거죠. 상대방은 그렇지 않았겠지만, 왜냐하면 그런 걸 느낀 것 자체가 제가 이제 부족하다고 느꼈으니까, 그리고 부족하다 느끼니까 당연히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겠죠. 어, 그렇지만 저는 구월 달에 처음 입사했을 때보다는 한층 더 또 성장이 되어 있었고 앞으로는 더, 더 이제 성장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아이들의, 음, 엄마가 이제 불안인데요. 아이들이 제가 이제 십육 년 동안 전업주부로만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일을 나가니까 아이들로서는 이제 제 직업이 궁금한 거예요. 하는 일이 뭐고 대체 돈을 얼마나 벌고. 하지만 저 이 보험 설계사라는 일은 기본급이 없어요. 기본급이 없다 보니까 내가 한 만큼 매출을 올린 만큼 이제 돈을 버는 건데, 아이들은, 음, 그렇다 보니 아이들이 생각하는 직업이라 하면 그냥 다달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런 안정적인 월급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영업을 하는 이 직업에 대해서 잘 이렇게 마음이 조금 불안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안정적으로 꼬박꼬박 이렇게 시간만 채우면 들어오는 그런 직업을 하지, 하, 하면 되지 않겠냐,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아이들이 지금 조금 엄마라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얘들이 믿음이 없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 자신은 거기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어떻게 해서든 내가 결과로 보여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게 힘을 주는 믿음. 아, 사실 이거는 정말, 아, 제가 또 이 피씨엠이라는 교육을 듣고 있고 마케팅 교육과 이제 독서, 엠에프케어, 그리고 이렇게 마케팅 클리닉까지, 아, 이렇게 교육을 들으면서, 그리고 대표님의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의 일 대일, 어, 코칭을 들으면서 드는 생각은, 아, 이런 대표님들의 푸시와 압박 이런 것들이 없다면 내가 과연 뭔가를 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스트레스에 정보가 있다. 아, 정말 어, 아무것도 안 하면 되게 그 안정감이고 왜 편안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압박들이 있기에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계속 이제 뭔가를 들어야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 지금 이런 환경에 저를 내던졌고, 아, 그리고 이 환경 속에서 저는 또 대표님들의 그런 코치, 그리고 압박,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저는 좀 많이 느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저만의 이제 출발점에서 이제 앞으로 앞으로 꾸준히, 이제 저는 좀 꾸준한 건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아, 다른 사람보다 조금 속도는 느릴지언정 그냥 꾸준히 꾸준히 앞으로 더 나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확신하는 거 세 가지. 첫 번째, 음, 건강 지키기입니다. 어, 저는 저 나름대로 어, 좀 많이 걸으려고 하고, 그리고 저를 좀 건강, 왜냐면 건강, 제가 아, 아프고 이러면 누구 뭐 저를 챙겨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나는 건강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 꾸준함. 음, 좀 뭔가를 하면 그래도 좀 꾸준히 하는 그런 꾸준함이 있습니다. 좀 많이 느리고 저희 출발점이 좀 많이 음, 다른 사람보다 많이 느리긴 아, 하지만 저희 출발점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갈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무슨 일 있어도 굶어 죽지 않는다 입니다. 어, 네, 이게 저만이 이제 확신하는 거 세 가지를 오늘 한번 이렇게 적어보고, 그리고 오늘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